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민초카이스의 민트예요. 오늘은 액괴 소개를 해볼 거예요. 일단 먼저 뜯어볼게요. 기다려드리세요. 잠시만요. 한쪽에는 핸드폰을 들고 다 해야 돼서 네, 기다려주세요. 이게 진짜 완전히 액괴 느낌이거든요. 이게 일단 끄는 다음에 다시 찍도록 할게요. 죄송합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안 나오죠? 제가 생방도 찍고 싶지만 생방 찍는 방법을 몰라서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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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액괴를 소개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 정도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세요, 여러분. 이게 액괴거든요. 이거는 I love you 서연씨가 만들어주신 액괴예요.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참고로 제 단짝이에요. 그 애가 오늘 놀다가 만들어줬는데 제가 액괴가 초보여서 그것도 양해 부탁드렸으면 좋겠고요. 이게 파란색처럼 보이지만 자세히 보면 보라색이에요. 네, 일단은 이렇게 해서 버블도 좀 되거든요. 이게 soothing 젤로 만든 거여서 되게 탱글탱글해요. 보이시죠? 액괴 느낌 나는 거. 저림이고 저림이라도 여전히 손 조금밖에 안 묻습니다. 원래 안 묻으니까 액괴를 하도 좀 초보자니까 손에 좀 잘 묻죠? 어때요? 좀 괜찮아졌죠? 아까보다. 어딨죠? 버블? 한 손으로 버블을 할 순 없겠죠. 버블 다시 하고 보여. 죄송해요. 지금.
네. 이게 액괴가 수증젤로 만드니까 느낌이 훨씬 달라요, 여러분들. 제 생각으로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지 궁금하네요. 제가 구독자가 10만 명 넘으면은 바로 얼굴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그동안 얼굴 공개를 안 하고 찍을 거예요. 그러니까 구독자 구독을 많이 눌러줘야지 제 얼굴을 공개하겠죠? 이거 보세요. 오! 오! 액괴 느낌 딱 드러납니다. 호이자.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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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액괴죠, 완전히. 여러분들, 이 액괴는 I love 서연, 아까 설명했지만 I love you 서연씨가 오늘 수딩젤리랑 물풀이랑 봉사, 물 이렇게 해서 만들어줬어요. 젤게도 필요하고. 여러분들 제가 만들어준 거 못 보여줘서 죄송한데 다음에는 꼭 액괴를 만드는 영상 보여주고요. 실험을 해보는 영상도 많이 찍어드릴 거예요. 과학하는 것처럼. 근데 액괴를 많이 실패한 여러분들은 아직은 너무 이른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그 사람들은 좀 기다리다 다시 액괴를 만들어보세요. 또 성공을 하게 됩니다. 저도 성공했어요. 옛날에 못 만들었는데. 그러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요. 자기가 성공해야지 기분이 좋고 이건 친구가 만들어준 거여서 기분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축구공 같아요. 하이자. 여러분들 어때요? 냄새도 되게 알로에 냄새예요. 너무 냄새 뭔가 살짝 알로에 소독보다 더 좋아요, 냄새가. 훨씬 알로에처럼 뭔가 되게 아무튼 향이 좋아요. 그리고 어때요? 딱 소리 났죠? 이런 게 바로 액괴예요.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 제가 얼굴 공개하면 구독자가 많이 늘어나야 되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볼 때마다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